뭐야 이게? 이 노래 불렀어 하디아?
君ますからだから一緒にはいれないな。君の
잠깐만. 베베리님 혹시 이 노래 알아요? 아, 저 한 소절 듣고 나서 여기 예비 학생 한 명 있는데 저기 의사 선생님 환자 상태 진단해 보시죠.
何十回の夜をこうしたって描かれるようなにしての名前を見て
여러분들 좋은 채팅만 부탁드릴게요. 나쁜 채팅 밴할게요. 저기 선생님, 지금 환자 상태 진단했을 때 이거 전치 몇 주 나오나요?
여보세요? 그냥 이거는 쉽게 할 수술이 아니에요.
아, 그,
대수술이 될 것 같고요. 일단 그 의사 선생님 유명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시거든요.
오,
근데 이 전문의들이 지금 온갖 총 출동을 해서 붙어서 봐줘야 돼요.
네. 아, 아, 지금 한 군데만 수술해서 될 게 아니야?
어, 아니야. 그거 아니야.
<laughs> 아이고.
안 될 것 같아. 근데 저 환자분은 본인이 아픈 걸 모르시는 것 같은데? <laughs> 그러니까 무슨 소리야.
아, 아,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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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 잠시만, 잠시만.
아, 그러니까 노래를, 노래를 모르는 것 같아서.
아,
노래를 모르는 것 같아. 그러니까 노래를 충분히 알면 바꿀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욕심이 조금 생긴 것 같아.
좋은 병원 알아놨다고 입원하자고. 그래서 이 수- 수술 끝나면 돈가스 사주기로 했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환자분.
안녕하세요. 선생님.
우세요? 수술 들어가기 전에?
엄마가 엄마 여기 오면 될 거라고 해서
네, 어, 예. 네, 맞아요. 맞습니다. 너무 잘 오셨고요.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종합병원을 운영하고 있는 병원장 베베리입니다. 저는 이제 한국에 있는 병원에서 이렇게 발라드로 이제 치료를 하고 있는 발라드 전문의 베베리고요. 미국에서 전문의 선생님입니다.
Hi, 안녕하세요.
또 이제 일본에서 도쿄에서 또 이렇게 근무하고 계시는 네, 우사미님. 가장 큰 대수술이라고 지금 소문이 많이 났습니다. 정말 친절하게 봐주실 거고요. 마지막으로 학부모님, 밍터님, 네, 모셔봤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네. 아유, 마음이 너무 안 좋으시겠어요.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걱정이 많아가지고 저희 애가 또 긴장을 많이 하는 타입이에요.
네. 아.
제가 그래도 좀 같이 와줘야 되지 않나 싶어가지고 일단 같이 오긴 했는데.
끝나고 돈가스 사줘야 돼.
알겠어. 걱정하지 마. 끝나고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육회 먹으러 가자. 육회. 지금 어디가 아픈지 증상을 제가 또, 또 완벽하게 <laughs> 파악을 하고 있거든요.
아, 네, 네, 네.
자, 일단 저희 애가 증상이 알고 계실지 모르겠는데 영계국어 발음적으로 좀 취약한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어요.
아, 네.
노래를 하라고 하면은 모든 힘을 다 빼버려서 말할 때 매력이 그 노래할 때도 좀 많이 살면서 네.
어. 스타일을 살리면서 에, 어느 정도의 기초 발성이 잡혔으면 좋겠다.
네네네네. 음. 어, 네네. 어, 맞아요.
음, 알겠습니다.
네. 일단 이 부분들만이라도 고쳐지는 모습들이 있어도 아 진짜 이 병원 후기 별점 다섯 개
어... 음?
오 점 만점 ですか.
정말 네. <laughs> 아 오 점 만점으로.
단기간에 저희가 완전 사람을 백팔십 도 바뀌어 놓을게요. 장담은 못 드리고요. 재활이 가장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사실 이게 수술을 한다고 해도 이 뒤에 재활을 하지 않으면 결국에는 의미가 없는 거거든요.
음. 그쵸, 그쵸.
따님분의 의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아.
네, 가정에서 응원 진짜 많이 해주시고요.
아 네. 아 그럼요.
비난 절대 하지 말아주시고요.
아 그럼요. 높은 것 같아요.
노래 부를 때마다 사람들이 웃는 게 피티에스디 와요.
노래 한번 그냥 떨지 말고 못해도 되니까.
함께 본 영화표를 태우고 네가 사준 곰인형을 패도 엉엉 울어봐도 후련하지 못해. 백년을 사랑한 게 아닌데 백일을 겨우 넘긴 너인데 숟가락만 들어도 자꾸 네 생각에 눈물이 나. 세수하다 모르게 자꾸 네 생각에 눈물이 나. 새빨간 하트를 지우고 저장된 일본을 지워도 다른 번호로 바꿔봐도 안돼 안돼 안 된단 말야.
일단 첫 번째로는 어, 감정이 생각보다 좋아서 괜찮은 것 같고요. 자, 두 번째는 웃지 마세요. 노래할 때.
네.
왜, 왜 웃어요? 왜, 왜 웃어?
웃은 게 아니라 떨, 떨려서 떨, 떨린 거긴 한데.
아, 아니야. 떨리는데 왜 웃어요?
저요?
어, 아, 그, <laughs> 이렇게 웃는 거 있잖아요. 이거를 일단 없애야 돼요. 일단 웃지 말자. 그 뭐 나레이션 부분 있잖아요.
네.
거기는 못 고칠 것 같긴 해요. <laughs> 좋게 생각을 하면은 헤어졌을 때 나오는 디아님만의 그 매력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백년을 사랑한 게 아닌데 백일을 겨우 넘긴 너인데.
굳이 그거를 바꿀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근데 후렴에서는 좀 희망을 봤습니다.
아, 그래요?
좋던데요?
네.
아까 그렇게 고음 후렴 부분 막 높잖아요. 근데 목이 아팠나요? 막 목이 간질간질하다던가 뭔가 그런 건 절대 없었나요?
네.
그러면 여러 가지를 해볼 수 있겠네요. 목이 약한데 이거 저거를 시켜봤다가 목이 나가버리는 경우가 있어서 한번 한 소절씩 해볼까요, 우리? 함께 본 영화표를 태우고
함께 본 영화표를 태우고
때우고 말고 태, 태.
태, 태.
그게 발음이에요. 태! 이거 말고 태우고. 기역이나 이런 자음 발음들이 굉장히 세요, 디아 씨가. 때우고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대충 발음해보세요.
음.
힘을 좀 덜 싣고 함께 본 영화표를 태우고
함께 본 영화표를 태우고 에.
함께 본 영화표를 태우고 그냥 이렇게 말해볼래요?
한, 함께 본 영화표를 태우고
그거예요. 그리고 코로 가지 마세요. 함께 본 이거 하지 말고 다 가라앉은 상태에서 함께 본 영화표를 태우고 함께 본 그렇게 조금 다 낮아져야 돼요.
함께 본 영화표를 태우고
모든 게 다 가라앉아야 돼요. 지금 이미 롯데월드예요. <laughs> 하디아 씨는 놀이공원이야 지금. 신났어 막. 근데 그게 아니라 엄청 가라앉고 지금 차분한 상태야.
함께 산 핸드폰을 버리고 네가 사준 백일 반지 빼도. 어.
너무 좋았어요 지금. verse가 어려운 이유가 말하듯이 감정 전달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려워요. 지금 많이 덜어졌어요. 그러면 이거에 이제 멜로디를 입히는 거예요.
함께 본 영화표를 태우고.
그렇지! 오, 되게 좋은데요?
정말요?
네, 그 감성을 가져가야 되는 거예요 계속.
함께 본 영화표를 태우고 네가 사준 공인형을 빼도 네가 사준 공인형을 빼도 엉엉 울어봐도 후련하지 못해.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호흡만 배우면 돼요.
네.
숨을 다 뱉고요. 입을 닫은 상태에서 코로 들이마셔봐요.
네.
마셨을 때 배가 볼록 나오는 거 느껴져요?
볼록 배 말고 가슴 쪽이 열리는데요? 네.
그러면은 디아 씨가 평소에 흉식을 사용해서 그래요. 가슴은 뜨지 않도록 인위적으로 누르려고 노력해도 돼요. 흡 해봐요. 흡 하면 어디 힘 들어가요?
배요.
그쵸? 거기, 거길 느껴야 돼요.
네.
들이마셨을 때 흡 하면은 힘 들어가면서 윗배.
네.
거기 힘을 쓸 건데 흡 하고 새빨간 하트를 지우고 여기 힘준 상태에서 이 노래 계속 불러봐요.
새, 새,
새
새,
그쵸? 그 힘 그대로
새빨간 하트를 지우고
고 하고 길게 뽑아볼래요?
고.
어, 그쵸, 그쵸. 그 힘만 기르면 돼요, 이제. 이 연습을 할 때는 무조건 짧게 짧게 치면 안 돼요. 계속 밀어야 돼요. 새빨간 하트를 지우고 저장된 일 번을 지워도 이렇게 계속 이렇게 밀어야 돼요.
와.
아까 하던 그 발성 있죠? 그 발성이랑 얘랑 믹스를 잘해서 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처음부터 끝까지 배운 걸 생각하면서 한번 노래를 불러볼게요.
오. 함께 본 영화표를 태우고 네가 사준 공인형을 빼도 엉엉 울어봐도 후련하지 못해. 함께 산 핸드폰을 버리고 네가 사준 백일 반지 빼도 준 건 다 버려도 널 잊지를 못해. 아무런 생각도 나지 않고 아무도 만나고 싶지 않아. 사랑이 이런 건지 몰랐어요. 맹견은 사랑한 게 아닌데 백일을 겨우 넘긴 너인데 숟가락만 들어도 자꾸 네 생각에 눈물이 나. 세수하다 모르게 자꾸 네 생각에 눈물이 나. 울고 울어도 자꾸 네 생각에 눈물이 나. 새빨간 하트를 지우고 저장된 일 번을 지워도 다른 번호로 바꿔봐도 안 돼, 안 돼, 안 된단 말야.
모아놓은 사진을 지우고 네가 준 편지 찢어봐도 할 수 있는 건 다 해봐도 안돼 안돼 안 된단 말야. 넌
어, 너무 잘했어요. 호흡을 쓰려고 노력을 해준 게 너무 좋았어요. 너무 좋았어요.
예.
사람이 달라졌는데요?
정말야?
왜? 뒤에서 흐뭇하게 바라보고 있어요.
<laughs>
음, 너무 고생 많았고요. 이렇게 하시면 돼요, 노래. 가능성이 충분히 있으신 분이에요. 음, 너무 잘했어요. 너무 잘했어요.
I wonder how, I wonder why 何十回の夜こうしたって得られるような最高のコルコスお冗談。
오! 아니, 근데 너무 잘하신데요, 디아씨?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선생님들 덕분이에요.
가지고 계신 게 너무 많고 발전이 보여가지고.
맞아.
맞아요. 잘 가르쳐 주셔가지고 음.
집에 가고 싶어요?
<laughs> 약간 녹긴 했는데.
지금 내가 녹으셨나요?
야, 이렇게 시켰다.
어, 시켰대요, 시켰대요.
고마워 언니.
왜 울어?
언니. <laughs> 절대 무서워서 운 게 아니고 감동해서 눈물이 노래 받으면서도 계속 눈물을 감동 먹었어. 나를 위해.
가능성이 충분히 있으신 분이에요. 음, 너무 잘했어요, 너무 잘했어요.
중간중간 그러는 게 내 마음을 멋있게 해서 중간에 목도 나가리 돼버리고
<laughs> 울음 참느라 그런 거였구만.
여기서 내가 울버리면 분위기 멋있게 하니까 참아야 된다 하디야 하면서. 나
어, 발음도 조금 바뀐 것 같은데?
사랑해. 이게 눈물이 나.
발음이 좀 괜찮아지면서 발음 뭉개졌을 때 웃는 게 없어지는 게 좋긴 하네.
수하다 모르게 자꾸 네 생각에 눈물이 나. 모아놓은 사진을 지우고
오, 오, 좀 달라졌는데?
와, 너무 잘했어요.
나의 느낌 함께 하는 거야.
와, 근데 지리네.
어!
이 집 요리를 진짜 잘하네. 이 고기 잡내가 하나도 안 나는데요? 야무진데요, 그냥? 아, 아니, 아, 디아, 아, 디아님이 잡내라는 게 아니라, 아, 아, 잠깐, 이 비유가 좀 적절치 않았네. 취소. 아, 제가 요리로 생각을 하다 보니까.
함께서 핸드폰을 버리고.
야, 지리는데? 개 지리는데?
아.
나도 할래. 나도 해서 한결할래. 나도 한결 시켜줘. 긴장해라. 아티스트 단추 간다.